다음은 교육감님, 학교에서는 교구 설비 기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이 교구 설비 기준에는 필수 기자재와 권장 기자재가 있습니다. 필수 기자재 외에 학교에서 제대로 사용하지 않는 권장 기자재나 그 외 기자재에 대해 적극적인 관리 전환을 통해 우리 학교에서 사용하지 않는 기자재는 내용 연수 내에 다른 학교에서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제안합니다. 전라남도 농업기술센터에서는 공유경제의 일환으로 농기계 임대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전라남도 교육청에서도 필수가 아닌 권장 기자재와 그의 기자재는 농기계 임대사업처럼 어느 학교의 재산이 아닌 전라남도교육청 혹은 지역교육청의 재산으로 등록하여 선생님들이 한두 번 쓰거나 행사 때 많은 기자재가 필요할 때 여러 학교에서 공유해서 사용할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공유해서 사용한다면 그만큼 예산이 절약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교육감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좋은 제안입니다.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이렇게 학생 수가 줄어들면서 폐교 같은 것들 지금 방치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런 데를 이렇게 이용해서 거점 관리센터를 만들어서 고가의 어떤 기자재들도 많이 있잖아요. 뭐 몇 번 쓰고 말아버리고, 예를 들어서 뭐 가야금을 전공한 선생님이 그 학교에 있을 때는 사서 잘 써요. 근데 다른 쪽으로 전공을 가버리면 그걸 못 갖고 가지 않습니까? 그 먼지가 쌓여 있는 상태고, 그런 것들 이제 기자재의 종류들은 이제 우리 뭐 행정국장님을 통해서 파악을 하면 되겠지만, 이것을 공유 경제 시스템을 도입하면 전라남도에서 아마 지금 다른 데는 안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한번 시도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육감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공유의 개념으로 접근하면 상당히 많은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좋은 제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예.